안녕하세요. 독사누나입니다. 오늘은 독일에 살고 있어야 하는 누나가 한 사 개월 만에 다시 한국에 나왔습니다. 제가 한국에 나온 이유는 받아들여지지 않을 줄 알았던 이의신청이 약 이십 퍼센트의 프로테이지도 되지 않게 그런 확률로 받아들여졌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국에 나와서 조사를 받게 되었고요. 그리고 역시나 두 번째 대질이라는 사실 흔하지 않고 들어보지 못했던 두 번째 대질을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난 유월 사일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유월 칠일 장장 아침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 반 정도까지 진행된 이 차 대질신문을 가졌습니다. 오전에는 변호사님과 함께 들어가서 먼저 피고소인들의 진술을 들었고요. 그동안 역시나 저는 말 한마디 할 수 없는 상태에서 듣기만 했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변호사님의 일정으로 인해서 저 혼자서 제가 진술을 해야만 했는데요. 상대적으로 일 차에 비해서는 제가 하고 싶은 말을 그래도 오십 퍼센트 정도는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오전의 진술을 통해서 아주 교묘하게 제가 고소하기 전의 시점과 고소한 이후의 시점을 섞어서 제가 그 사내 존재를 알고 있다라고 시종일관 주장을 했었기 때문에 저는 오후에는 그들의 주장을 뒤엎을 만한 진술과 증거를 제시를 해야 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수사관 기피 신청을 하지 않았음에도 일 차 대질신문을 주관하셨던 팀장님에서 이 차 대질신문에는 팀장님이 바뀌셨더라고요. 사실 저는 일 차 대질신문을 했던 팀장님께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도중에 제가 하지도 않은 말을 했다고 그 피고소인들이 주장을 했었고, 일 차 대질신문 때 저는 그 사실을 조목조목 짚어서 분명하게 그들과 변호사님 그리고 팀장님께 말씀을 드렸었고, 팀장님께서도 그 사실에 대해서 수긍을 하시고 그렇다라고 한다면 그 제 진술을 뒤엎을 만한 어, 그들의 증거가 있거나 아니면 그들의 법무사가 잘못을 했기 때문에 그들의 법무사에게 확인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불송치 결정문에는 제가 동의를 했다라고 썼기 때문에 저는 그 부분이 가장 억울했었습니다. 저는 분명히 그들이 숨겨둔 그 땅의 존재를 모르고 있었다라는 증거물을 다시 한번 확보를 해서 이 차 대질신문에 가지고 갔었고, 그리고 자료로 변호사님께 제출을 했습니다. 네, 어찌됐든 장장 여덟 시간이 넘는 시간 동안에 제게는 지옥의 시간이었습니다만, 그 시간 동안 그래도 일 차 때 못했던 진술들을 보충을 해서 했다라는 만족감 때문인지 저는 일 차 대질신문이 끝난 후와 다르게 물론 온몸의 긴장이 빠지긴 했습니다만 심적으로는 훨씬 더 가벼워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독일로 돌아가서 겸허하게 결과를 기다려야 할 텐데요. 한 가지 바람이 있다면 아직도 대한민국의 법에는 정의가 살아있다라는 그 말을 저는 믿고 싶습니다. 그리고 간절하게 기도를 해봅니다. 저를 지금까지 어, 보내신 데는 제 돌아가신 어머니의 뜻이 컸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머니께서 계속해서 저를 지켜주실 것이라고 믿고, 아, 이제 여러분들과는 한국에서는 작별을 하고요. 제가 다시 독일로 돌아가서 또 다른 독사 누나의 모습으로 여러분을 만나볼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아, 한 가지, 어, 요즘 난기류로 인해서 장거리 비행을 할 때 비행기가 많이 흔들린다는 말을 듣고 저도 겁을 내고 비행기를 타고 왔는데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어, 정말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혹시라도 여력이 되신다면 제가 내일 다시 열네 시간에 비행을 해야만 하는데 같이 기도해 주신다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